차의 길이, 차의 폭, 뭐 이렇게, 또 이상한 차가 이렇게. 저건가? 저게 우라칸이에요, 혹시 여러분? 저 잘 몰라요. 근데 뭔가 소리가 심상치 않아서 봤더니 또 약간 벌레 같은 차가. 말씀해 주세요.
오늘 시승할 차예요. 시승은 아쉽지만 저 혼자 해야 되고요. PD는 다음에 제가 사서 태워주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지금 이 차는 람보르기니 우라칸입니다.
네.
우라칸 사륜구동이고요. 여기 보면은 LP610-4라고 돼 있는데 610마력의 사륜구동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얘는 2,500만원 정도 가량의 센터 lock 옵션 휠이 장착돼 있고, body kit도 다른 그 기본 우라칸이랑은 다르게 어마무시하게 막 하늘을 날아갈 것 같은 그런 body kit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날개가
되게 예쁘죠?
예쁘네요. 아, 진짜 낮아서, 앉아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난 센터 lock 싫어.
오우, 씨, 깜짝아. 아, 진짜 좁아.
진짜 작죠?
<laughs> 진짜 작아요.
<laughs> 페라리는 조금 큰데 그거에 한 3분의 1?
그 뒤로 있는데 이거는 반절밖에 안 되는데? 네, 진짜 좁다.
3분의 1 정도?
근데 갑자기 이거 왜 시승하세요? <laughs> 네.
저요? 아, 이제 페라리 지겨워서요. <laughs> 흠칫.
이거 진짜 다 각이 되게 많이 살아있어요.
보면은 문도
문도.
이렇게 누르고 당겨서 이렇게 여는 거예요.
이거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불빛.
뭐야? 어디서 나오는 거야?
여기서 불빛.
오, 디테일.
옆에 타볼래요?
문을 배운 대로 누르고. 오.
어서 와요. 람보르기니 처음이죠? 문 닫읍시다.
네, 람보르기니 처음이네요.
이제 이게 시동 버튼인데요. 브레이크 밟고 시동 걸면 시동이 걸립니다. 근데 좀 이따 걸게요. 민폐일 수 있으니까.
네.
진짜 장난감 같죠?
네.
그래서 람보르기니는 좀 더 그 남성의 심금을 울리고 마초적이고 자극적이고 뭔가 되게 좋아요. 근데
아까 롤스로이스랑 거의 정반대에 있는 느낌인데요.
정반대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걔는 기품이라면은 얘는 깡패, 마초, 뭐 진짜 사나이, 뭐 상남자 약간 이런 거의 끝. 거기에 반해서 페라리는 조금 더 부드럽고 여성적이고 편안하고, 그쵸.
네, 맞아요. 외관에서도 그렇고.
계기판이 굉장히 좀 장난감스러워요.
색깔도 되게 원색적이고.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영광의 레이서 같은 포뮬러 1 그런 만화의 어떤 어릴 적 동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휠도 손이 딱 들어가죠. 딱 들어가고 보면은 재밌는 게 다 육각형이에요.
조그맣고.
육각, 육각, 그리고 여기도 육각형. 보면은 다, 네, 다 육각형, 그쵸.
이것도 약간 이런 것도.
그리고 이건 이제 항공기 버튼 같이 다 돼 있고.
이게 약간 아이덴티티가 있나 봐요.
그쵸.
이것도 사이드 미러도 육각형.
사이드 미러도 육각형. 아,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볼트가.
그러면은 시승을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승은 나피디는 함께 할 수 없고요. 나피디는 따라오면서 이 차를 찍어주세요.
네, 저는 뒷모습 열심히 담겠습니다.
네.
잘 다녀오셔야 됩니다.
네, 다녀올게요.
열심히 따라갈게요. <laughs> 차가 나왔네요. 규피디님 잘 얻어 걸려서 이렇게 촬영도 도와주시고 정말. 가봅시다.
이게 느낌이 완전 다른 차인 것 같아요. 매일매일 타고 있는데도 진짜 다르네요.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은 지금 기본 컴포트 모드고요. 엄청 낮아요, 차가. 차가 엄청 낮아요. 일단은 첫 시승이기 때문에 예열을 좀 하겠습니다. 예열을 좀 하고요. 되게 복잡한 것 같아요. 지금 계기판이 잠시만요. 딱 탔는데 뭐를 어떻게 만져야 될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좀, 오, 내비게이션도 나오네요. 와. 사실 제가 요즘 좀 꽂힌 차가 있는데요. 바로 우라칸 퍼포만테 스파이더입니다. 이제 곧 한국에 출시가 될 텐데 지금 뭐 배기 인증 때문에 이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지만 금방 아마 해결될 것 같고요. 이제 그 차를 만나보기 전에 이제 이 차로 느낌을 좀 보려고요. 이게 사이드 미러가, 이 버튼 또 요런 식이네요. 또 아, 누르면 또 꺼지고. 감을 잡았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하는 첫 모드는 컴포트 모드고요. 서스펜션이 마그네틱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잔진동은 비교적 잘 걸러주지만 시트 자체가 좀 약간 딱딱한 편이에요. 딱딱한 편이라서 좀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조금 허리가 아프실 수도 있는 그런 시트 포지션입니다. 이제 햇빛 가리개도 반대네요. 되게 귀엽게 이렇게. 왜냐면 이게 워낙 낮기 때문에 햇볕이 보통 그냥 요 정도에서 다 끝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사이즈 딱 좋고요. 이 shift paddle 엄청 장난 아니에요. 엄청 공격적이에요. 공격적이고, 자, 이제 슬슬 예열이 된 것 같으니까요. 모드를 좀 바꿔볼게요.
이 캘리퍼가 색깔을 다르게 하니까 눈에 확 띄네요.
확 띄어요.
네. 제가 요즘 자동차 용어 좀 배웠거든요.
어떤 거 배우셨어요?
이 차는 전고가 되게 낮은 차예요.
네. 아, 전고!
<laughs> 그리고 전폭은 넓은 차예요.
아, 전폭.
맞죠? <laughs> 요거 배웠습니다.
야, 많이 공부하셨는데요?
그쵸? 아, 자동차 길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네.
전장이 길다.
야, 전장이 길다.
이렇게 얘기해야죠.
야, 뭔가 아시네요, 진짜.
<laughs> 그래서 약간 스탠스가 되게 좋은 차.
그렇죠. 많이 공부하셨는데요?
아, 그래요? 요거 하나 배웠는데요?
네.
<laughs>
이제 애니마라고 하는 이태리 말로 영혼이라는 건데, 지금 이제 스트라다 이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포츠 모드가 있고요. 이걸 내리면 스포츠 모드로 바뀌죠. 그리고 한 번 더 내리면 코르사 모드가 됩니다. 이제 코르사 모드는 엄청난 황소기 때문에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스포츠 모드로 바꿨습니다. 서스펜션도 딱딱해지나요? 네. 아, 지금 이제 엔진 반응, 미션 반응이 아예 다르고요. 오오오오오오오 <laughs> 재밌네요. 아예 다른 차가 돼요. 그냥 스트라다 때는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운전이 가능한데 스포츠 모드를 딱 바꾸는 순간 약간 저 말이 없어졌어요 지금. 좀 약간 긴장했고 순간 이 페라리가 주는 느낌이랑은 전혀 달라요. 전혀 다른 차고, 일단 이 차는 과거 람보르기니에 비해서 많이 편안해졌지만 역시나 얘는 성난 황소라는 그런 걸 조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차고요. 지금 스포츠 모드를 놨는데 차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게 속도를 붙일 때 약간 제 얼굴에서 뭔가 약간 좀 으 하고 땡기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피가 쏠리는 느낌? 그런 것들이 확실히 페라리가 주는 느낌은 또 달라요. 페라리는 약간 조금 부드럽게 그냥 훅 다가오는데 얘는 진짜 피가 확 쏠리네요.
익스테리어 저 옵션이 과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좀 그런 느낌이세요?
네, 저 앞에 막 프론트 림만 봐도 좀 돌출형 뭐 부교정 부정교합 막 이런 거, 네, 주걱턱처럼 나와갖고.
아, 그쵸. 아, 주걱턱처럼? 아, 그러네요. 좀 많이, 옆으로 보니까 되게 많이 나와 있는 느낌.
그러니까 저는 순정을 지향함으로써 저런, 네, 저게 옵션인데 정식 옵션이래요, 저게.
저게 옵션이었어요? 원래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그건 무슨 뜻이에요? 못 뺀다는 거?
그러니까 정식, 그러니까 저게 뺄 수는 그러니까 저거를 가미를 한 거예요, 옵션에.
네. 아,
저 익스테리어 옵션을. 그러니까 어떤 분들 마음을, 그렇죠, 엄청 낮아.
근데 저것 때문에 차가 더 낮아 보이는 느낌.
황소 울음이에요, 저게.
울컹울컹했어요, 방금.
저거 마치 그 있잖아요, 프라모델에 나와 있는 그 뜯기 전에 그런 거 같잖아요, 저거.
그게 저거 왜 달려있는 거예요? 저거 디테일인 거예요, 그냥?
멋있으라고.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을 확실히 내고 싶은 거 아닐까요?
그렇죠.
프라모델 같은 느낌이라면?
장난감이라기보다는 저는 저거 진짜 프라모델 같네요, 진짜.
피규어 같은 거 나오면 되게 만들기 재밌을 것 같이 생겼어요.
그렇죠.
이렇게 접어야 되고 막 끼워야 되고 막 이런 디테일이 많아서.
그러니까 저거 끼워야 되고. 그러니까 보통 사람 모든 분들이 차를 사게 되면 제일 먼저 뒤지는 게 종합 쇼핑몰이에요. 내 차에 뭘 달아볼까.
<laughs>
진짜 차라는 게 남자들의 장난감이잖아요, 솔직히.
그쵸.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마지막 장난감이잖아요. 이게 장난감을 만들면서 조립을 하나하나 이러면서
뭘 넣었다 뺐다 막 이렇게 하는.
넣었다 뺐다 하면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요런 것도. 근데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는 거.
<laughs> 튜닝의 끝은 순정. 와, 되게 아이러니하다.
진짜 순정이에요. 왜냐?
이게 이제 달아놓으면 그때는 이쁠지는 몰라요.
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 뭐 이제 디자인도 막 옷의 스타일도 막 계속 바뀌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거와 같이 차도 바뀌어요.
아, 결국은 클래식.
네, 클래식.
아, 순정.
순정, only 순정이 그 상태만으로도 이쁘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 얼마나 고심해서 만들었겠어요, 사실.
말을 못하겠네요. 일단은 이쪽 대시보드가 굉장히 넓고요. 차 이제 전고라 그러죠. 전고 자체가 워낙 이제 낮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딱 육각형, 육각형, 육각형 이렇게 딱 모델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버튼들 다 있는데 이런 게 다 필요가 없어요. 일단은 차 느낌이 강렬합니다. 제가 지금 말 좀 약간 말을 되게 더듬고 있는데 너무나 강렬해서 그래요. 너무나 강렬해서 더듬고 있고, 모드를 바꿔볼게요. 코르사. 사실 이 기본 모델도 이 정도인데 그냥 꽂히네요, 브레이크는.
자기가 다 해야 되니까.
그렇죠. 자기가 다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고가 많이 나요.